자, 현대로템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항상 말씀드리죠. 아니 지금 아직 전쟁 안 끝나고 러시아에서 전술핵 배치하고 유럽 쪽에서는 지금 무기 모자르고 전차 모자르고 하는데 당연히 현대로템 글로벌적인 이 방산회사를 왜 주가를 안 띄울까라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지금 2차전지에 너무 몰입돼 있다 보니까 그랬지 테마 순환되면은 무조건 간다니까요. 이거 말씀드린 결국 수익 많이 벌잖아요, 여러분들. 자, 우선 K2 전차 이게 지금 뭐 폴란드만 했을 때도 이 정도인데 지금 추가로 이제 계약할 애들이 좀 몇 개 있죠. 뭐 루마니아도 그렇고 뭐 등등. 유럽 쪽에서도 지금 K2 전차 이 아니 옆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옆에 나라가 여러 개 있어요. 이 나라에서 무기를 늘려요. 그럼 다들 옆에 다 늘려야 돼요. 아무리 뭐 평화협정 해도 협정은 깨면 그만입니다. 옆에 나라 늘리면요 다 늘려야 됩니다. 이거는 알아서 문어발적으로 계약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폴란드만 해도 이 정도로 올라갔는데, 그리고 현재 지금 이 주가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을 봤을 때 지금 현대로템은 생각보다 많이 저평가된 상태예요. 지금 솔직히 현대로템 5만원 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 테마 형성이 2차전지만큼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근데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 여러분들. RSI가 과매수에 들어왔어요. 자, 이전 과매수 들어왔을 때 어떻게 했어요? 바로 개미털기 바로 매도 물량, 수익 시현 물량 나오면서 횡보를 한 1, 2주 지속했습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과매수 구간에 싹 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복적인 행태에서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아, 더 가겠지라는 생각에 매수하는 분은 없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이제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단타만 하셔야 돼요. 이제부터. 어느 정도 물량 소화를 된 후에 슈팅을 기다려야지, 물량 소화도 안 되는데 여기서 왜 고점에 잡아가지고 바로 끌어집어 올릴 그런 이상한 미련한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이 있다면은 주식을 다시 배우셔야 됩니다. 자, 무튼간에 여기서 사면은 플러스는 나봤자 5% 이내예요. 떨어지면 마이너스 10%라니까요. 이런 가성비 안 나온 짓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런 건 좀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좀 한 번 더 생각하셔서 좀 냉정하게 투자를 이어가셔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 폴란드 2차 계약이 820대죠. 이게 하반기에 타결 예상됩니다. 그러면은 물량 소화 끝나고 바로 슈팅 나오죠. 또 한 번 더. 그리고 주변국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주변국들이 알아서 할 거라고. 그리고 현대로템이 여러분들 K2만 만드나요? 아니에요. 철도 사업도 같이 하잖아요. 철도 사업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철도 사업도 아마 우크라이나에 뭐 추가적으로 이제 복구 쪽에도 아마 한 번 더 얘들도 한 번 들어가지 않을까, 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기를 정말로 기회로 잡아야 됩니다. 자, 아무튼 간에 지금 이렇게 현대로템이 부각이 잘 되면서 오랫동안 계속해서 잘 가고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할 게 뭐냐? 외국인들과 기관의 수급 잘 봐야 돼요. 어차피 현대로템 몸집이 크기 때문에 얘들의 수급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입니다. 아무리 개인들이 뭉쳐봤자 이 거래량 이거 절대 못 당해요, 여러분들. 맞죠? 우리 냉정하게 생각합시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단타로 진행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수급을 보세요, 여러분들. 기관들 이런 거 보면 생각이 안 드세요, 여러분들? 이미 여기서부터 엄청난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이 수급 보면은 무조건 사야죠. 알아서 끌어올려 줄 건데 이 정도 이렇게 횡보하는데도 계속 산다? 순매수로? 여러분들이 이 수급표를 한 번이라도 2주 전에라도 보셨으면은 이거 싹 다 수익으로 다 되셨죠. 저는 항상 그 수급표를 자주 보고 저는 차트에 선 긋는 행위는 안 합니다. 아니 솔직히 선 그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돈 벌 수 있으면 초등학생도 돈 벌지 왜 차트에 선을 그어가지고 별 난리를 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도. 특히 주식에서 이게 선물 차트면 몰라 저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제발 좀 주식을 주식답게 하시는 거를 연습하셔라. 아무튼 간에 지금부터 단타로 진행해야 되는데 하루 평균 등락폭이 5%에서 10% 됩니다, 여러분들. 이러면은 단타하기에 정말 충분한 조건이 완성된 거죠. 그래서 제가 물량 소화되면서 횡보 끝나고 물량 소화 끝나기 전까지는 무조건 뭐라고 했죠? 단타로 진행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하다 보면은 분명히 뭐 이게 뇌정지가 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면 저와 함께 매수 매도를 해보는 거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현대로템 매매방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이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장 마감까지 함께 매매를 하면서 함께 현대로템 이거 조져보자는 거예요. 수익 벌고 주식도 배우고 그리고 장중에 괜찮은 종목 있으면 함께 좀 드리고. 저는요 다른 놈들처럼요 막 무조건 간다 이런 말 절대 안 해요. 아니 떨어지고 뻔한데 미쳤다고 간다 합니까? 괜히 욕 처먹으려고. 그것도 맞잖아요. 이것도 유튜브도 이제는 한 언론인데 저도 영상 수익 벌려고 하는 거고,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거 좀 생각을 하시면서 하셔야 되고, 자, 카톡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 여기에 간단히 자, 어떻게 현대로템 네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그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와 함께 매매를 해요. 그럼 여러분들도 수익도 보시고 주식도 함께 새로 지금까지 하던 주식과는 다른 거를 배우실 거예요. 정말로. 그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직장 다니시고 사업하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좀 카톡방을 불가피하게 못 들어오신 분들도 제가 어떻게 좀 뭐 도와드려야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 제가 이 현대로템 대응 전략 자료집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여기에 1차, 2차, 3차 목표가 이렇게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자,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자, 가장 중요한 일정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러한 수급이 붙으면은 세력들이 매도한 자리가 나옵니다. 이때는 주가의 하락을 의미해요. 이때는 우리도 다 같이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수급 잡아서 끌어올리는 그때 다시 매수를 하고, 이것 때문에라도 여러분들 이 자료집 꼭 보셔야 돼요. 카톡방에 들어오시지 못하시면은 최소한 이 자료집을 한 번씩만 보시라고 저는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자료집을 이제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현대로템 적은 다음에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으세요. 이렇게 자료 달라고, 자료, 현대로템 자료 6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좀 정말로 주식을 함에 있어서 도움드릴 말을 좀 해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